안녕하세요. 오늘 영상만 세 번째 찍는 몬스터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별아님의 악마 열매 그리고 lucky block, 별아님 거는 아니에요. lucky block은 네, 모르겠고 lucky block은 주죠. 야, 그리고 린도 힘 모드 아니 모드 할래 했더니 안 되겠어요. 그래서 그, 그걸로 바닐라 마인크래프트에 있는 몬스터들과 대전을 할 겁니다. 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신발. 오, 나이스. 다이아 신발 좋죠. 아, 철 레깅스. 어, 철 나오는 것도 처음이네. 네, 가죽. 철은 처음이에요. 제가 맨날 심심할 때마다 친구들이랑 했는데, 일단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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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가. 아, 그리고 제가 럭키블럭에서 나온 그 갑옷들을 쓸까요 말까요? 여러분들이 댓글에 써주시면 그걸로 하겠습니다. 아니, 럭키블럭에서는 너무 자주 그게 나오더라고요. 다이아 갑바 풀세트가 너무 좋아서 사긴가 아닌가 하고 있었습니다. 일단 여기는 검, 흑도! 아, 이거 처음 나온다. 테스트 할 때. 로우검. 아닌가? 아, 모르겠네. 로우검. 다음 몬스터 뽑도록 하겠습니다. 마녀, 마녀, 어, 죽을 뻔. 마녀 열다섯 마리랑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열다섯 마리? 어? 마녀 한 개. 야, 여기 없는 게 뭐 있냐? 좀비, 블레이즈, 좀비 피그, 슬라임, 마그마 큐브를 꺼냈구나. 죄송. 죄송해요. 마녀 이건데. 아, 깜짝 놀랐네. 하고 무장색 폐기를 꺼낼게요. 얘 여기 발사는 또 왜 있냐면, 어우, 깜짝아. 폐기. 야간투시. 여기서 일단 티어 박스 몇 개 뽑을 건지. 과연? 아, 티어 박스 열세 개밖에 안 되고요. 다 꺼내서 섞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lucky block 수 오십육 개. 이거 바꾸면 안 되나? <laughs>
아, 머리 아파.
네. 아, 열세 개 이거 너무 적다. 괜찮습니다. 그래서 흰수염 나와도 괜찮으니까요. 잠깐만. 오십 개? 아니, 넣어놓을게요. 헷갈립니다. 계산을 못해요. 오십육 개. 잠깐만요. 궁금한 게 있는데 이 대가리는 뭐지? 아, 죄송. 대가리라 그래서. 아, 일단 티어박스 먼저 하도록 하... 무릎 끓을 뻔했다. 티어박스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력중력 열매, 독독 열매, 어둠어둠 열매, 금지 능력이에요. 저거 결투장 부서집니다. 이거 뭐야 이건? 젠장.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봐야 되구나. 투명 투명 열매. 이거 피, 이거 쓸모없습니다. 몬스터 다 봅니다. 이글이글, 빙빙, 소리소리. 어, 소리소리 좋지. 소리소리. 어, 잠깐만, 잘못. 죄송해요. <laughs> 뭐야 이거? 왜 아무것도 안 떠? 가스가스 가스가스. 어, 폭폭. 어둠어둠 또 나왔고. 뭐야? 흰수염 좋구요. 아이고, 빛빛인가? 아, 도섬도섬이네. 흔들흔들 일단 좋구요. 일단 어둠어둠 있으면은 두 개 먹을 수 있거든요. 어둠어둠하고 또 뭐 먹을 수 있거든요. 일단 그건 소용이 없습니다. 어둠어둠은 금지 능력이기 때문에 두 개 먹어봤자 안 먹을 거거든요. 안 쓸 거거든요. 그러므로 흰수염 할까 폭폭할까 가스가스 할까. 저는 그러므로 흰, 흔들흔들 하도록 하겠습니다. 흔들흔들! 일단 다 없앨게요. 좋구요. 흔들흔들. 아우, 나이스. 아, 뭐야, 중력중력 어, 안 없앴네. 아, 흰수염 좋구요. 제가 딱 그것만 합니다. 아오키지, 빙빙. 그리고 어, 검은 수염, 어둠어둠, 흰수염, 흔들흔들. 그것만 알아요. 루피, 고무고무. 네, 이것만 알, 압니다. 솔직히 제가 이거 하기 전에는 그것만 알았거든요. 루피 고무고무만 알았어요. 그래서 곡괭이 나오면, 어, 나이스. 개nice. 곡괭이 나왔죠?
이거 어쩔 수 없어요. Unlucky potion이랑 럭키 포션은 그거, 그거 할 거예요. 한 개당 티어 박스 한 개. 테스트할 때는 그런 거 안 했는데 요즘에는 해야겠어요. 무장색 폐기! 일단 계속 까보죠. 어, 나온 것 같은데. 아, 여러분, 럭키, 이게 재미가 없으니까 쉬움을 할게요. 근데 이거는, 이거라 너무 이런 게 많이 나와요. 좀비가. 로그검. 안 돼, 안 돼, 안 돼! 소지진. 어, 소지진이 이렇게 썼어? 소지진. 소지진이 좋은 건 땅 클릭하면 이 발동을 안 하고 꼭 상대를 때려야 돼요. 다른 동작들은 다 땅만 클릭해야 돼요. 상대 때리면 안 돼. 다른 동작은. 어우, 좋아. 한번 더 돼. 그러면 저기요, 이거 저거 먹자, 저거 먹자. 나 저거, 나 저거 먹을래. 나 저거 먹을래. 소지진! 좋군. 어, 저항 개 좋아. 어딜 까불고 있어. 이게 터질 수도 있는데 그냥 여섯 개 깔게요. 나 죽었냐? 잠깐만. 내가 죽었어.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냐?
내가 죽었어.
나 여덟 시간밖에 못 봤어.
내가 죽었어. 갑옷 까먹었는데.
이게 평균이잖아.
돼지진 왜
나 방학이 열두 시간 자는 여자야.
정말 어떡하냐? 나 괜히 소지진 썼나? 럭키블럭 제가 그만 파밍하고 싶으면은 그만 파밍해도 되긴 돼요. 잠깐만. 지진 어딨어? 지진아, 침박질하지 말자. 빨리 나와. 죽여. 아, 여기 있네. 죄송. 일단 끼어야 될 건 낄게요. 일단 금갑옷이었고, 신발이었고, 철이었고, 가죽. 가죽아, 가죽아. 어디 깨졌구나. 미안하다. 가죽아, 가죽아, 위에 있구나. 어? 여기 있다.
가죽, 여기 있다. 가져가, 가져가, 고맙다. 진짜, 진짜 지금 필요 없는 것은 엄청 버릴게요. 자, 오늘은 그거 할게요. 럭키 포션에서 나온, 아니, 럭키 블럭에서 나온 갑옷은 안 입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 개 럭키 이거 소드도 한 여섯 개 티어 박스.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입니다. 일단은 어우, 튕길 뻔. 지진, 소드진, 마녀, 로우검, 부장색 패기. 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아우. 뭐 여기서 티어 박스 교환할 수 있는 거 평화로움을 할게요. 아, 나 진짜 깜짝 놀랐네. 어, 이거 나이스인데? 나이스죠, 이거? 피맥 늘어났죠, 피맥. 와, 터진다! 뻥. 독이랑 위도야? 아, 이제 위, 위, 이제 없네. 어, nice lucky sword 봐봐요. 일단 여섯 개. 일단 티어 박스 여섯 개 교환할 수 있죠. 여섯 개, 일곱 개, 아홉 개, 열한 개. 열한 개나 있네요. 그럼 열한 개 얻어야지. <laughs> 죄송. 뭐 열한 개 얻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진짜 필요 없는 것들이 너무 많아. 영웅아, 영웅아, 저기 있네. 미안하다. 어, 뭐야. 룸이 없어졌어. 아니네. 저거, 아, 룸 아니, 배리어지. Barrier, barrier. Barrier 먹어서 뭐지? 해서, 아, 이거 계속 앞에 막아주는 거, 앞에만 막아주는 건가 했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진짜 짜증난다니까요. 저, 내 결투장 어떡해? 나 저거, 빨리 했는데. 이 생각에.
어, 지금 가족들이 있어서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 개 빨리 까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열한 개, 열한 개. 용암 용암 열매는 금지능력 쿠릉쿠릉. 고무, 새새 열매 안되고, 용암 용암 열매 안되고, 투명 투명 열매는 싫고요. 저거. 아, 진짜 저거. 까탈스러운 꽃꽃 열매 저거 개쓰레기예요. 그래서 그냥 흰수염 하겠습니다. 흰수염 하겠습니다. 대박 한 개 맞고 들어가서 맞고 일단 깻모로 할게요. 마녀들은 하나, 둘, 어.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맞나? 여섯, 일곱, 여덟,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이렇게 꽂아가지고 싸우는 겁니다. 소지진! 제 소지진 금지 능력으로 해야겠네. 소, 소지진만. 소지진 너무 한방 능력이잖아, 이거. 여러분, 어쨌든 지금 빨리 해야 되거든요. 십오 분이 마지막이에요. 빨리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영상 못 올려요. 날라갑니다. 그럼 이만 뿅 습니다. 어쨌든 뿅!